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짜 오랜만이죠. 진짜 오랜만에 영상 찍는 것 같은데 아 신나. 저도 정말 영상을 너무너무 올리고 싶었는데 제가 몸이 갑자기 아프는 바람에 한 일주일 정도? 실질적으로는 한 2주 정도 제 채널에 영상이 안 올라갔던 것 같아요. 되게 열심히 해야지 했는데 딱 열심히 해야지 마음을 먹은 그날 되게 아파가지고 제가 정말 너무 아팠습니다. 급성 간염이 오는 바람에 여튼 화장을 하면서 할게요. 급성 간염이 제가 왔어요, 여러분. 제가 2년 전에도 한번 왔었거든요. 근데 또 온 거예요. 이게 처음에 어떻게 오냐면은 저는 맨 처음에 체한 줄 알고 막 다 토를 했어요. 막 다 토하고 막 근데도 막 여기 막 위가 막 움직이는 것 같고 너무 막 이게 막 꼬이는 것 같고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날 하필이면 금요일에서 토요일로 넘어가는 새벽이어가지고 병원을 갈 수도 없고 응급실까지 좀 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그런 게 있어서 뭔가 응급실 하면 저는 좀 정말 좀 가기 싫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 토했으니까 괜찮겠지 했는데 일요일 저녁부터 새로운 이제 아픔이 시작이 되는 거죠. 황달 증상이 생기고 막 열이 나고, 그래서 제가 급성간염을 한번 겪어봤으니까 이거 황달 증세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거 급성간염인가 하고 다음날 월요일날 돼서 동네 병원을 갔어요. 병원을 갔는데 이제 소변검사랑 피검사를 하는데 제가 이제 의사 선생님한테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2년 전에도 한번 급성간염이 왔었는데 황달 증세도 보이고 하는 거 보니까 급성 간염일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어요. 근데 어쨌든 피검사나 이런 거 하기 전이었으니까 의사 선생님이 그럼 어쨌든 결과 나오는 거 보고 얘기를 하자 해서 이제 막 피 뽑고 막 소변 검사하고 이제 기다렸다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제 간 수치가 너무 높이 올라간 거예요. 급성 간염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동네 병원에서는 사실 해줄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이렇게 간 수치가 되게 높이 올라가면은 큰 병원 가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연계되는 큰 대형 병원이 있어가지고 이제 예약을 잡고 막 갔는데 하여튼 그랬습니다, 여러분. 급성 간염이 왔어요. 그래서 지난 한 주는 지금 촬영하는 게 월요일, 오늘 며칠이지? 24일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번 주는 정말 병원에서 막 입원도 하고 막 계속 아프고 그래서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은 괜찮아요.
근데 이게 그게 있어요. 급성간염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A형 급성간염, B형 급성간염, C형 급성간염 이런 것들이 있는데 피 검사를 했는데 A형 급성간염인 줄 알았는데 이게 이제 음성이 나온 거예요. 음성이 나왔다는 거는 A형 급성간염이 아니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B형 급성간염도 아니고 원인이 좀 불명확해가지고 조직검사를 제가 해야 된다고 의사 선생님이 갑자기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입원을 하고 오늘 입원하고 이제 내일 조직검사 받고 그렇게 이틀 입원을 하는 게 좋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는 진짜 입원하는 거 정말 안 좋아해요. 입원하는 걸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없겠죠. 근데 전 진짜 단 한 번도 제 인생에서 제가 기억하는 한은 제가 병원에 입원을 한 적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병원에 입원해야 된다고 하니까 엄청 거시기 하는 거예요. 되게 부담도 되고 병원 그 냄새도 너무 싫고. 근데 또 의사 선생님이 너무 단호하게 이거 입원해서 조직 검사해서 원인을 알아내야 된다고 하시니까 또 환자인 제가 무슨 힘이 있나요? 그냥 선생님이 하시는 대로 이렇게 따랐는데 아직 검사 결과는 안 나온 상태예요. 목요일에 다시 이제 병원 가가지고 검사 결과를 이제 얘기를 들을 것 같은데 큰 그런 게 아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사실 지금 고민을 해봤자 큰 병이면 어떡하지 라고 해봤자 사실 목요일이 돼봐야 아는 거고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렇다고 또 걱정이 안 되는 건 아닌데 굳이 일부러 그렇게 크게 생각을 안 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급성간염이 따로 약이 없어요. 이거는 그냥 급성간염이다라고 하면은 항상 의사 선생님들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잘 먹고 잘 쉬어야 된다고. 따로 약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2년 전에 급성간염 왔을 때에는 약을 처방을 받았어요. 우루사도 처방받고, 이게 급성간염이 오면은 식욕이 아예 없어지고 토할 것 같고 미식거리고 그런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그런 증세를 조금 완화시켜주는 그런 약들을 처방을 2년 전에는 받았는데 이번에는 아무것도 처방을 안 해주시고 그냥 이렇게 황달 증세가 오면은 몸이 되게 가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너무 가렵다고 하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약만 제가 처방을 받아서 먹고 있고, 그리고 제가 2년 전에도 그 급성 간염이 왔을 때 그때도 원인이 불명확했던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돌이켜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때 그냥 저한테 물어보셨던 게 최근에 먹은 게 뭐냐, 그래서 칡즙 먹었다, 이런 것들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A형이 음성의 판정이 나왔던 것 같은데 확실치 않아가지고 의사 선생님이 이번에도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기억이 안 난다고 하니까 이게 처음이면 괜찮은데 두 번째로 이제 제가 급성 간염이 왔잖아요. 보통 이제 A형 급성 간염이 한번 걸리면 이게 이제 이 뭐라고 해야 되지? 하여튼 다시는 걸리지 않거든요. A형 급성 간염은. 누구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저는 어디까지 지금 제가 전화를 받고 와가지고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여튼 그래서 제가 좀 조직검사까지 한 이유는 저번 2년 전에도 한번 이렇게 급성 간염이 왔는데 그때도 원인이 정확하지 않았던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도 이렇게 원인이 정확하지 않다 보니까 피검사를 하면 보통 다 나오거든요. 이 나의 이런 몸에 대해서. 근데 나오지 않아가지고 제가 조직검사까지 했는데 여러분 조직검사 진짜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정말 저는 미쳐버리는 줄 알았거든요. 조직검사가 이게 진짜 저는 그냥 조직검사 해야 된다고 하니까 뭔가 조직검사 하면 되게 막 뭔가 이름도 뭔가 되게 막 뭔가 무서울 것 같고 그렇잖아요. 정말 이 구멍까지는 아니고 하여튼 구멍이죠. 이렇게 바늘 같은 걸로 이렇게 여기 이 바늘을 넣을 부분을 이렇게 극소 마취를 해요. 맨정신으로 마취를 한 다음에 이제 그 간에서 이제 그 바늘을 넣어가지고 그런 조직들을 몇 개를 떼어내는 그런 게 조직 검사거든요. 너무 무서운 거예요. 너무너무너무. 근데 그것도 너무 힘들었는데 그거를 하고 나서 출혈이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쪽 자세로 누운 다음에 한 6시간인가 4시간 동안 제가 있었거든요. 움직이면 안 되고 계속 한 자세로. 정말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 저 그거 하고 나서 이제 그 조직 검사를 할 때 오늘 파운데이션 뭐 쓰지? 요거. 그 조직 검사를 할 때 한 7시간 정도 공복 상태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그거 검사하고 나서 이제 한 6시간 정도 이렇게 누워 있어야 되니까 뭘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배고픈 거예요. 너무 배고프고 그리고 되게 더웠잖아요. 너무 덥고 막 땀나고 속은 계속 막 토할 것 같고 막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밤 9시면은 이제 이렇게 누워 있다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9시가 되자마자 일어났는데 이제 그 병원에서 주는 밥 있잖아요. 그거 안 치우고 있었거든요. 근데 병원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막 토할 것 같은 거예요.
이게 너무 힘들면 또 토가 나오는 그런 기분을 제가 진짜 오랜만에 느꼈어요. 뭔지 아시나요? 너무 힘들어서 나오는 그런 거. 너무 토 얘기만 하나? 여튼 제 지난 한 주는 여러분 그랬습니다. 건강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일주일 동안 계속 화장도 안 하고 막 그러고 있으니까 너무 또 화장이 하고 싶은 거예요. 막 블러셔 막 바르고 싶고 막 볼터치 막 하고 막. 그래서 참 역시 난 코덕이군 그런 생각을 했죠. 여러분 아프면 정말 아무것도 다 소용이 없어요. 아무것도. 그리고 또 제가 인스타에 나름 제가 또 관종기가 있나 봐요. <laughs> 그 아픈 와중에 또 사진 찍어가지고 또 제가 인스타에 올렸었거든요. 그러니까 또 구독자분들께서 괜찮으냐고 또 걱정도 해주시고 하셔가지고 너무 되게 감사했어요. 진짜 이렇게 아플 때 이렇게 나를 돌아보게 되거든요. 근데 내가 너무 욕심이 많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냥 내가 이 삶에서 얻고자 하는 그런 소유욕, 그런 물질적인 것? 그런 것들에 대한 욕심이 너무 과하게 살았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어차피 빈손으로 와가지고 빈손으로 가잖아요. 내가 막 죽을 때 뭐를 막 이렇게 들고 갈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그런 생각도 들면서 너무 욕심을 좀 많이 부리면서 살고 있나? 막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랬습니다. 그랬답니다. 저는 병원에서 이렇게 좀 씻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불편하고 찝찝하고. 그래서 제가 세수를 안 했거든요. 양치만 하고. 근데 여러분 뭐가 안 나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더운 날에 한 이틀 세수를 안 했었는데 뭐가 나거나 그러지 않아서 그냥 어제 오랜만에 스크럽만 해줬거든요. 근데 피부 상태가 막 그렇게 나쁘지 않아가지고 가끔은 세수를 안 하는 것도 피부 관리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입원을 하고 그 다음날에 아침 새벽에 이제 막 간호사분이 와가지고 피를 뽑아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피를 엄청 많이 뽑아가는 거예요. 제가 팔뚝에 혈관이 잘 안 보이는, 잘 안 잡히는 그런 타입이에요. 그래서 피 뽑을 때 보면은 거의 손등에 뽑거나 그렇단 말이에요. 정말 피를 잘 뽑는 그런 분, 그런 혈관을 잘 찾는 분이 아닌 이상은 거의 이제 손등에 뽑는 편인데, 이제 병원을 가게 되면 무조건 피를 뽑게 돼요. 피를 뽑고 이제 그거를 이제 그 베이스 삼아서 이제 의사분이 이렇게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저번 주에 진짜 피를 많이 뽑았는데 피를 또 뽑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의사가 피를 뽑아 오랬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길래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했는데 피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다시 막 이쪽으로 뽑고, 이쪽에는 그 링겔 꽂고 있어가지고 이쪽에서는 피를 뽑을 수가 없었거든요. 여튼 진짜 병원은 여러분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생사람도 아픈 사람 만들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는 곳인 것 같아요. 너무 힘들고 진짜 병원에는 아픈 분들밖에 안 계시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아프긴 했지만 막 진짜 막 정말 중증의 그런 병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검사를 하려고 입원을 한 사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막 크게 아프거나 사실 입원을 한 순간부터 갑자기 컨디션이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너무 좋아져가지고 막 햄버거 먹고 싶고 막 그 전에는 막 음식 생각만 해도 막 토할 것 같았는데 그러고 있는데 막 옆에서 막 계속 아프시니까 계속 이렇게 끙끙 앓으시고 막 계속 아프다고 간호사 부르고 막 이런 그런 분위기에 있다 보니까 막 이게 안 아픈 사람도 계속 이런 곳에 있다 보면은 아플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병원에서 일하시는 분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아픈 곳을 치료해주는 곳이긴 하지만 너무 고마운 장소이긴 하지만 너무 안 가고 싶은 그런 곳 중에 하나죠. 정말. 제 인생에 다시는 또 이렇게 입원을 하거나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건강이 최고입니다. 정말. 오늘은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오랜만에 지방시 포토 퍼펙션 요 파운데이션을 이용을 했는데 여름에 쓰기 괜찮은 그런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오늘 역시 날씨가 습하니까 4분밖에 안 남았네. 살짝 파우더 처리를 해주었습니다. 더페이스샵 더스트로즈. 여러분 제 인생에서 이렇게 식욕이 없었던 적이 이번이 처음이었거든요. 진짜 너무 아픈데 아 진짜 이렇게 한 달 생활하면 살 엄청 빠지겠다 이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 정도로 진짜 먹을 거 어떤 거 진짜 제가 막 되게 좋아하는 그런 음식들 있잖아요. 그런 모든 것을 생각해도 다 토할 것 같고 와 진짜 사람이 아프면 이게 잘 먹어야 잘 낫는다는 말이 뭔지를 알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먹기 싫고 그러는데도 좀 먹어야 몸 상태가 괜찮아지니까 일부러 막 억지로 먹고 그랬거든요. 살겠다고. 나 살겠다고.
아무튼 참 거시기 했습니다, 정말. 이게 진짜 티가 잘 안 나는데 얘를 요렇게 좀 바른 다음에 다른 블러셔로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티가 거의 안 나죠? 중앙에만. 오늘 오랜만에 바닐라 라떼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좀 오늘 요거 촬영을 좀 빨리 하고 카페 가서 커피를 좀 한 잔 마시면서 책을 읽어보고 봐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어느덧. 제가 여러분 1년에 한 번 정도 요 제품을 써주는 것 같아요. 1년에 한두 번? 근데 갑자기 이 팔레트를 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요 팔레트를 이용을 할 겁니다. 여러분 저 갑자기 이 색이 쓰고 싶은데 이 색을 한번 써볼게요. 이 색은 그렇게 막 평범한 색은 아닌데 그냥 오늘 제가 여러분 이거를 왜 샀을까요? 전 지금도 참 아이러니해. 그리고 저는 캣본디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세포라 갔을 때 되게 어머 이거 사야 돼 이러면서 샀는데 어머 내가 그런 생각을 왜 했을까? 그리고 제가 지금 오랜만에 여러분 외출을 하는 거잖아요. 물론 출근이긴 하지만 너무 좋아요. 진짜 아플 때에는 차라리 출근을 하고 싶더라고요. 차라리 이런 노랭노랭한 요런 느낌인데 요걸로 포인트를 줘볼게요. 근데 요 제품이 가루 날림이 되게 심한 것 같아요. 약간 블렌딩을 해줄 뭔가가 필요해요. 여러분 화장은 깔끔하게 해야 예쁜 것 같은데 저는 아이라인을 그리는 순간 깔끔과는 정말 멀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요 맥 아이라이너가 굉장히 좀 부드럽게 잘 발려서 저는 참 좋은 것 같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다른 건 좀 굳잖아요. 근데 이건 굳지 않아서 너무 좋아. 원래 이런 형태는 안 굳나요? 좋은 것 같아. 여러분 사실 제가 이거 맨 처음에 샀을 때 이 베네피트 그루프 이거 좀 별로라고, 그러니까 가격 대비 그냥 그렇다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 어퓨의 저렴한 걸 지금 쓰고 있잖아요. 확실히 좀 알 것 같아요. 쓰면 쓸수록 저 베네피트가 좀 그리기가 편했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사실. 뭔가 이럴 때 좀 자존심이 상해.
질이 똑같다 생각하고 싶은데 질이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사실 아프기 전에 촬영을 해놓은 게 몇 개가 있거든요. 아, 여러분 여기 다 지금 번졌어요. 어떡하지? 근데 그게 아프는 바람에 편집을 못 해가지고 그거를 언젠가는 사실 올릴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오늘 입술은 마몽드의 벨벳 레드. 저 화장이 끝났어요. 오늘도 저는 마스카라는 안 하고 갈 거예요. 왜냐면 그냥. 오늘은 화장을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입술 색이 오늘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제 얼른 옷을 갈아입고 시간이 1시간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얼른 스타벅스 가서 책을 읽으면서 커피 한잔 하고 저 출근할게요. 스타벅스를 왔습니다, 여러분. 스타벅스에서 이렇게 목록이 나와요? 홍차 라떼를 시켰어요. 척하면서 이거 읽다가 저는 출근을 하도록 할게요. 책을 너무 오랫동안 안 봐서 어디까지 읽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지금. 너무 시끄러워서 들리려나 모르겠네요.